아프리카. 그곳은 언제나 막연하게 먼 곳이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먼 곳이 아니다. 우리는 여행을 떠나기로 했다. 평생 직장 생활을 마치고 오롯이 우리만의 시간 속으로 떠난다. 30여 년을 일했다. 오랜 시간 한 회사를 다니며 언제나 바빴다. 그리고 마침내 인생의 새로운 챕터를 열 시간. 쉼표가 필요했다. 와이프와 둘이 함께 떠나는 자유로운 여행을 계획했다. 어린 시절부터 꿈꿔온 세렝게티. 대자연의 거대한 초원에서 동물들이 자유롭게 뛰노는 곳. 언젠가 꼭 가보고 싶었던 곳이었지만 늘 먼 미래로 미뤄왔던 꿈. 이제는 더 이상 기다리지 않는다. 탄자니아 세렝게티, 인도양의 보석 잔지바르, 세계 3대 폭포 중 하나인 빅토리아 폭포, 그리고 아프리카 최남단 케이프타운까지 자유여행으로 떠나기로 했다. 여행 준비하며 가장 많이 들은 말은 아프리카는 위험하다였다. 하지만 직접 경험해보니 여행지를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 충분히 안전한 곳이었다. 세렝게티, 빅토리아 폭포, 잔지바르는 유럽인들에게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관광지다. 철저한 준비만 있다면 문제없다. 준비는 어렵지 않다. 황열병 예방접종, 말라리아 대비책, 그리고 필수 앱 다운로드, 구글맵, 숙박 예약 앱, 스카이스캐너, 우버까지. 이제는 정보가 부족해서 여행을 못 가는 시대는 아니다. 그리고 한 가지, 해외 장기 여행에서 한식은 필수다. 컵라면, 햇반, 김을 챙겨가면 여행이 훨씬 즐거워진다. 이번 여행에서 우리의 실수는 준비를 소홀히 한 것. 다음번에는 반드시 가져갈 것이다. 드디어 아프리카 도착. 탄자니아 킬리만자로 공항. 한밤중에 도착한 첫 아프리카의 도시는 처음에는 불안했지만 사파리 업체 직원이 내 이름을 적어들고 서 있는 걸 보자마자 안도감이 밀려왔다. 탄자니아에서의 첫밤을 보내고 설렘과 기대를 안고 아루샤를 둘러본다. 고층 빌딩은 없지만 도시엔 활기가 넘쳤다. 마사이 전사의 후예들답게 탄자니아 사람들은 키도 크고 비율도 좋다. 목적지는 아트 갤러리였는데 구글 맵이 안내한 곳은 자연사 박물관. 기대와 달리 작고 허름했지만 사람을 졸졸 따라다니는 거대한 거북이 덕분에 색다른 경험이었다. 이번엔 제대로 찾아온 아트 갤러리. 다양한 동물 그림과 조각이 가득한 이곳에서 여행의 첫 기념품을 남기고 싶었지만 $1,500짜리 치타 그림은 스마트폰에 저장하는 걸로 한다. 내일은 드디어 세렝게티로 떠난다.